안녕하십니까. 컴퓨팅 사고 최현민 교수입니다. 음, 온라인으로 이렇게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가능하면 재미있고 의미 있는 수업이 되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수업을 듣는 많은 학생들이 어쩔 수 없는 교양 과목으로서 아니면 선택해야 되는, 그러니까 무조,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과목으로서 이 과목을 신청을 하셨을 텐데요. 우선 많이 고민하는 건 도대체 이게 내 분야, 내 전공 영역에서 어떻게 사용되는가, 뭐 필요가 있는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컴퓨팅 사고, 단어 자체가 그렇게 익숙한 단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뭐 이공계열이나 아니면 뭐 코딩을 전문으로 하는 쪽에 전공을 가진 친구들이야 아무래도 컴퓨터가 좀 익숙하겠지만, 제가 기존에 이제 학생들을 만나본 결과 그냥 프로그램 하나 아니면 컴퓨터 프로그램 까는 거 하나, 아, 설치하는 거 하나도 좀 버거워하는 학생들도 꽤 많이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컴퓨팅 사고라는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고 수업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하게 말하면 음, 지금의 시대가 이러한 컴퓨팅적 사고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물론 뭐 없어도 <laughs> 없어도 살아가는데 그렇게 큰 지장이 있다거나 여러분이 그렇게 느끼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 가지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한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요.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웬만한 그 패스트푸드점이라든가 아니면, 음, 식당이라든가 이런 쪽에 키오스크, 그러니까 카드로 넣고 결제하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이, 삼 년 전만 해도 거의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시스템은 한 이, 삼 년 내에 인건비의 조정을 통해서 갑자기 대거 투입된 예시라고 볼 수 있죠. 그 외에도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여러 가지 앱을 사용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뭐 배달앱부터 시작해서 뭔가 쇼핑을 할 때도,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도 여러 가지 이러한 사용들이 늘어나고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거랑 컴퓨터랑 무슨 상관인가요? 네, 다 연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산업군 자체가, 산업군 자체가 계속해서 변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분야는 안 변할 거라고요? 그건 대부분의 사람들의 착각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분야에서 진로적인 측면에서 확대를 위해서도 이러한 컴퓨팅 혹은 컴퓨터와 관련되어 있는 사고나 활용이 필요한 게 바로 현실입니다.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여러분, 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어, 뭐 사회복지사다. 사회복지의 뭐 자격을 따서 그쪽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요양병원 같은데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거나 실제 요양원으로 뭐 일을 할 때 보면, 어, 나이가 드시거나 몸이 거동하시기 힘드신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매번 이렇게 움직이거나 도움을, 예, 도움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만약에 재활기계라든가 이 부분에 있어서 당연스럽게 서포, 서포트를 할 수 있는 기계 혹은 컴퓨티, 컴퓨터 시스템이 같이 도입이 되면 인건비 혹은 사람의 활용이 현저하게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이 수업을 듣는 다양한 분야의 학생들의 분, 학생들 전공도 마찬가지예요. 예시를 들어볼까요? 패션 디자인 쪽 같은 경우에 보면 우리가 흔히 과거에는 모델이라든가 옷을 만든다 정도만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옷을 만드는 게 바느질 한 땀 한 땀으로 만드는 것 외에도 온라인상으로 스케치를 해서 거기서 바로 재질이나 이런 것들을 쓰리디, 어, 쓰리디 캡처라든가 아니면 쓰리디 모형 구현을 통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마 이미 사-, 상용화된 측면에선 아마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거울에 이렇게 몸이 비춰지면 내가 이 옷을 입었을 때 어떠한 핏으로 나오는가 라는 소프트웨어가 개발된 적도 있습니다. 패션쇼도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홀로그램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형태의 기획이 진행되고 있기도 하죠. 이건 전통적인 측면에 있어서 뭐 요리라든가 다과라든가 이러한 과거 우리가 오프라인에서만 할 수 있었던 그러한 컨텐츠들도 포함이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이, 저희 부모님 댁이 강화에 있어요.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머니께서 가장 유명한 꽃차 전문점에 저를 데리고 가주셨거든요. 딱 갔더니 어, 어, 정말 이 꽃차라는 걸 그 정도로 이 화, 다양한 꽃차들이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걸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그걸 단순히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판다? 현실적으로 좀 힘들겠죠. 왜냐하면 그 먼 데까지 차 한 잔을 먹기 위해서 혹은 차 한 잔을 사기 위해서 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상황을 봤더니 어떻게 하고 있냐, 온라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전국으로 배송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그 꽃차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에게 어, 꽃차 뭐 교실 같은 걸 운영하면서 상대적인 측면에서 사람들에게 이 꽃차에 대한 뭐 홍, 그 흥미라든가 그런 홍보를 확대할 수 있는 루트를 온라인 뭐 밴드라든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홍보하고 계시더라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게 뭐 유튜브 컨텐츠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쪽으로 무언가를 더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결국 뭐냐면 여러분들의 분야, 여러분이 앞으로 나가실 그 분야 자체가 계속 컴퓨팅적인 혹은 컴퓨터와 관련된 이 네트워크와 관련된 측면에서 활용이 될 수밖에 없으며 여러분이 그 측면을 활용할 수 있어야만, 활용할 수 있어야만 여러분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레드오션, 블루오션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레드오션 뭡니까? 실제 이제 약간 어, 지나간 지금의 이제 핵심적인 측면의 산업 인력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닌 이미 지나간 바다라고 하면, 블루오션은 지금 한창 뜨고 있는 측면이 있죠. 하지만 이 모든 바다가 이 레드오션이든 블루오션이든 간에 여러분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살아남기 힘든 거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하고 있는 전공 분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블루오션이냐 어려울 수도 있죠. 하지만 레드오션에서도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그럼 살아남는 사람은 변화에 적응하고 새롭게 개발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의 시대의 변화는, 지금의 시대의 변화는 바로 여러분에게 이러한 컴퓨팅 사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인식, 그 다음에 적용, 활용에 대해서 배울 필요가 있고요. 그 부분의 수업을 저와 함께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히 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음, 우리가 인문사회 계열 학생들과 이공계열 학생들의 접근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이공계열 학생의 접근 방식은 대부분 어떻겠습니까? 실제 프로그램 구현에 초점을 많이 맞춰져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코딩을 한다던가 조사를 한다던가 실제 기획을 해서 구현을 해 본다던가. 근데 인문사회 계열 학생들에게 그 정도까지는 좀 어렵죠. 왜냐면 어, <laughs> 뭐 이건 약간 뭐랄까 여러분을 너무 이제 한정적으로 보는 걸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인문사회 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적인 측면에 있어서나 공학적인 측면의 사고력 자체가 조금 부족한 측면도 있고 그걸 선호하지 않는 측면도 있고요. 그것보다는 감성적인 측면이나 기획적인 측면이 훨씬 더 강화된 친구들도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창의적인 일을 선호하는 사람에게 그 코딩 하나하나, 뭐 코딩 창의적인 측면이 필요합니다만 그런 것들을 어 아직 기초가 안 된 학생들에게 그 부분을 가르치는 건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강의는 바로 인문사회 계열 학생들을 위한 전용 강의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한 한 쉽게 전달을 해 드릴 거고요. 우리가 같이 인식을 하면서 재미있고 쉽고 내 전공 분야에서 이걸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으로서 우리 수업을 진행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